자, 이제 요걸 갈 거예요. 요 라인을요, 갈아보자고요 그, 보여드릴게요. 이제 파트가 이제 저게 이렇게 메탈로 바뀌었어요. 이 브레이스라고 하죠. 동 아이고, 배터리가 없네. One, two, three,

Okay. Navajo, Native 아, 아, American. Yeah. So I'm going to explain it in in career, yeah. okay? 예. Yeah. 캠노는 아파치기도 하고요. 나바호 나바호족이기도 하대요. 하프 하프. So which the father is Apache or mother's The father Navajo. A father is Navajo. 아, 아버지가 나바호족이시고 어머니가 아파치시래요. 와우. Wow. Yeah. 근데 이제 와이프는 His wife and an Apache. Mescalero. Yeah. What is Mescalero? Mescalero Apache. Oh, that is the reason. Yeah, okay. Mescalero Apache. Masculero. So there is another reason, reservation for Apache? Yeah. Other places? There's uh, five. Oh, five. Five reservations Apache. Uh, so there's uh, uh, San Carlos, uh -huh. uh, Hickory, White Mountain, Mescalero, and the uh, Pen. Which Apache is the strongest one? Uh, Brave guys. Mescalero. Ah! <laughs> That's because you live there, right? There is a very young Apache. Believe it or not. Right? <laughs> yeah. Because I'm going to Camden. 거의 다 왔어요 여기 피 o cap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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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a p 에 왔어요 o capo, capo, c 0 p o cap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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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쿨런트가. a 쿨런트가. 마트 가서 살걸 그랬나? 지금 다해서 283불 냈어요 그 부속값은 얼마 안되는데 쿨런트 가비싸네요 땅바닥에 쏟아버린게 요즘 넉넉하게 샀어요 그래서 어차피 쿨런트는 쓸모가 있고 283불 500불 800불 딱 1,000불 들어가겠네 1불 정도 1불 정도 쓸것 같아요 요거예요, 요게 그 플라스틱이었는데 이게 쇠로 바뀌었어요 uh, Let's try here c u s you don't really have too much pressure going there so you Yeah, a bit of... okay This is good I g o t a four? Yes, I g o t a four 요걸로 일단 가져가서 뭐 나중에 딴데가도쓸수 있으니까. 자, 여기 캠캐이 여기 화이트 샌드 내셔널 파크 구경시켜 준다고 해 가지고요. 잠깐 들어가 보는 거예요. 야, yeah, 드디어 여기 들어가 보네요, 오늘. How much they charge for one day pass? is 25. 와. Wow.

놀러 가고 있어요. 모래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와, 이제 모래 길이에요. 와. It's not pavement, room, right? This is just just sand or maybe. No. I think I it's think pavement. Aa�ss pavement Pavement, pavement, right? But sand, the sand so is so covered, covered, right? right. Uh, wow, all white there. Uh, white. Okay, where's the end? This is the end? No. Uh, wall. All white. Okay. That's okay. 그럼 저 갓이 좋 o o m a t i o n 모래시계 에다가 떨어진 가 lob 오늘 손에 잘 묻지도 않네. Where is that? Uh, oh, right there. <laughs> 신발 벗고 발자국을 내부 다네요 yeah. yeah, all white. It's real. literally white sand. Yeah. Yeah. This is what I see. This is what I want to see. Okay. Mascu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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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s c u l s c s c u l a Mascula. Mascula. m l u l a a s c u l m u s c u l a m a s c 아파치 레즈베이션있은 내가 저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파치 부족의 땅이래요. 와. 후. 여기 와봤네요, 그래도. 우리. 알았어요. 길이 더 있대요, 저쪽으로. 네, 여기서 끝내고 가겠습니다. 와. 뷰티풀. 뷰티풀. 와 모래가 이게 신발에도 잘안 붙어요. 야 조금 이 뭐라 그러죠? 재질이 틀리네요이 모래가. 석고 모래라고 봐. 이 길도 딱딱해요, 이 길이. 자 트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빨리 가야죠. 여기서 또한 시간 더 가야 돼요 지금. So one hours, right? To the truck. Uh, about one hour. One hour. 1시간 더 가야 됩니다. 이 스티커 하나 샀어요. 네, 이제 트럭 있는데 도착했어요. 이 언덕을 넘으면 트럭이 보일 겁니다. 현재 시각이 10시 15분이네요. 빨알리자 트럭이 보이네요. 참, 네. 12시 되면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딱 고쳐갖고 가자구요. 핀글 두 개, 콘세 개, 그리고 트럭 앞에도 이렇게 트라이앵 하나 나야 되는 거예요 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요걸 갈거예요요 라인을요. 갈아보자고요 보여드릴게요. 이제 파트가 이제 저게 이렇게... 메탈로 바뀌었어요. 이거 브레이스라고 하죠. 동. 아이고, 맞다리가 없네. 네. 다 갈았어요. 이걸 조금 제가 길게 잘랐어요. 그래서 여기 클램프 해놨고요. 다 이어놨어요. 이제 하얀색으로 했는데, 뭐 괜찮아요. 저거 끼는데좀애 먹었어요. 네. 좀다갈아먹었는데 다 할수 없었어요. 조금 새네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저게, 어저께 그걸 빼내면서, 그, 저, 트레드라고 하잖아요. 그, 나사 홈, 거기가 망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마운트, 저거를 갈아야 돼요. 뭐 일단은, 많이 새지는 않으니까요. 가야 돼요. 이제 뭐, 냉각수 계속 체크업 하면서 가야 돼요. 뭐, 이게 최대한 제가 할수 있는 최대한입니다. 네. 저게, 그, 마운트 안에가 그걸 어저께, 그 친구가 빼놔가지고 저거를 끼는데 잘안 껴지더라고요. 저 부속을 완전히 갈아야 돼요. 네. 할수 없어요. 피드, 피빌에 가서 저 부속을 오달을 해가지고, 일단 가지고 다녀야겠어요. 네. 자, 일단은 조금 세기는 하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거를, 아, 어저께. 이걸 빼낼 때잘 빼냈어야 되는데. 그래도 뭐할수 없어요. 이제 가야 돼요. 이제 이거는 여섯 통, 여섯 통반 들어갔어요. 클런트에 여섯 통반 들어가더라고요. 자, 이제 빨리 일단 챙겨가지고 다 접어서 빨리 출발해서 가자고요. 네 이제 오, 에어컨 켰어요 이제 후우 옷좀 갈아입고 출발해 보자고요 네 12시 8분이에요 예상한 대로 빠져나가네요 야 그래도 돈이 많이 깨졌어요 제가 이제 리포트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일단은 그 아파치 친구 캠런한테 500불 줬어요 500불 왜냐하면 왔다갔다 지금 새벽 4시 반부터 오늘 아까 여기 도착하고 돌아온 게 10시거든요 6시간 동안 운전해주고 뭐 자기 차 가지고 했으니까 우버 이렇게 부르니까 여기에서 그 피러빌까지 270 불인가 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무튼 500불 줬고 어저께 그거 엔진에 박혀 있는 거 빼내는 거 와서 빼내는 친구한테 150불 줬고요. 오늘 파트비 200 80불 냈고요. 그러면 430불이라고 치고 930불 들어갔네요. 그렇죠? 후. 아, 그리고 어저께 뭐 피자 사주고 그런 거예요. 제 파스타까지 먹은 것까지 해서 80불 들어갔고요. 1000불 조금 넘게 들어갔네요. 그렇죠? 뭐야. 벌써 냉각수가 모진 한다 그러지? 아참 벌써 이렇게 많이 빠졌나? 오 마이 갓네 이제 좀 트럭이 안정된 것 같아요. 아 지금 한번더 섰었어요. 트래블 센터에 서가지고 한번더 냉각수를 보충했어요. 이제 그러고 났더니 거기서 공회전 시키면서 좀 지켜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지금 또 출발해서 달리는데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요. 새는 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좀 자리를 잡은 것 같기도 하고 보자고요. 야, 아이고 참. 아까 제가 다 말씀드렸나요? 돈 그러니까 천불 정도 들어갔어요. 천불 정도, 천 구백 불낼 뻔했는데 그래도 구백 불이나 아꼈습니다. 다행이죠? 예. 잘했죠? 예. <laughs> 그리고 그 미리 또그 부러질 수 있는 다른 파트까지 미리 갈아놨으니까 더 잘한 거죠, 그렇죠? 예. 아유, 참. 그그 그 부속이 문제라고 그러더라고요. 원래 이제 문제가 많이 되고 있었었나 봐요. 그래서 그 부속을 이제 그 돔으로 바꿨더라고요. 브레이스라고 그래. 브레이스. 브레이스로 바꿨더라고요. 플라스틱으로 했다가 이게 자꾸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돔으로 바꿨더라고요. 참. 그래도 그것도 셀 수도 있겠죠. 왜냐면 하 어, 언젠가는 왜냐면 그동 안에 고무 그거 뭐라 그래요? 고무 그 뭐라 그러더라? 고무 그뭐 말씀드리려고 그런지 아시죠? 밴드라고 하나? 뭐라고 하는 거죠 그걸? 링 러버 링이라고 해야 되겠네 그죠? 러버 링 동그란 거 고거가뭐 만약에 달면은 달아 없어지면은 셀 수도 있겠지만 뭐 어. 부러질 일은 없겠죠, 그렇죠? 조금씩 셀 수는 있어도 어저께처럼 확 부러져가지고 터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 예. 자, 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 자, 이제 그 창고 근처에 있는 러브스로 일단 가려고요. 샤워를 해야 돼요. <laughs> 어제도 샤워 못했고. 가서 샤워하고, 러 럽스에 트렁기를 세울 때가 있으면 그냥 거기서 하루를 마감하고, 세울 때 없으면 샤워만 하고, 창고 쪽으로 가서 오늘 하루를 마감하자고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여멕시코어이뭐이 바이. 여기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지? You are leaving New Mexico. 오테이트사인이테이트라인이여요 텍사스, 여기 텍사스 웰컴 사텍이스이컴요인이보이이요은플레인즈름은 플레인즈 평평해서 그렇게 이름이 붙었나봐요. 플레인즈 진짜 평평하죠? 평평하네요. 꼭 네브라스카 거의 네브라스카 같아요. 어 여기 써있어요. 엔터링 센트럴 타임 존 이제 버지니아하고 1시간 차입니다 하하 점점 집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이고 텍사스까지 왔습니다. 이 이삿짐을 빨리 내려야 돼요. 어, 이 이삿짐을 싣고 다니면서 고생하고 있어요. 내일 후다닥 내리고 또 이삿짐 하나 후다닥 씻고 부지런히 배달 끝내고 집에 가고 싶습니다. 집에 가고 싶어요. 네, 샤워하고 나왔어요. 바람이 부네요. 그 치킨을 좀 샀어요. 치킨 두 조각 먹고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트럭에 있는 뭐 치하고 한만 먹으려고요. 어 엄청 뜨겁네. 지금 빨래 좀 했어요. 이 바지 계속 입고 다녔는데, 빨래를 한번 해야 되는데, 옷이 없네요. 지금 이 셔츠도 빨았어요. 빨아가지고 지금 젖은 거 그냥 입고 나왔어요. 습도 조절하는 거예요. 야, 냉각수가 조금 새는지 봐야죠. 조금 새는 것 같아요. 떨어진 거 지금은 뭐 떨어질 리가 없어요. 왜냐면 뜨거워 가지고 다 말라 버릴 거거든요. 자, 일단 오늘 하루 이렇게 또 마감하겠습니다. 어, 사실 약간 피곤해요. 치킨도 안 먹고 그냥 자야 되는데. 어, 머리도 깎아야 되고 지금 많이 밀렸어요, 뭔가가 다. 네. 들어가서 쉴게요.